삐끕씨의 육십 초만 집중. 코코, 태어나서 딱 한 번만 탈 수 있는 롤러코스터가 있는 거 알아? 바로 리투아니아 출신 엔지니어가 디자인한 안락사 롤러코스터래. 최대 이십사 명까지 탈 수 있는데 운행을 시작하면 최대 높이 오백십 미터까지 올라가. 어느 정도 높이냐고? 롯데월드타워와 비슷한 높이야. 고작 사십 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 탑승자들은 그만두길 원하면 내릴 수 있어. 다시 살아보기로 결심한 사람은 버튼을 누르면 된다고 해. 그게 아니면 모두 함께 계속 진행하는 거지. 그러면 최고 속도 삼백육십 킬로미터로 하강하기 시작하고 일곱 개의 루프를 통과해 이때 십지의 중력가 속도를 육십 초 동안 체험하게 되고 몸속의 모든 혈액이 팔과 다리 쪽으로 쏠려 뇌에는 피가 공급되지 않으면서 시력이 서서히 사라지고 결국 죽게 된다고 해. 밀폐된 공간에 질소를 주입해 산소의 농도를 급격하게 떨어뜨려 산소 부족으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원리를 적용한 거야. 불치병에 걸린 환자들이 안락사를 원할 경우에 가장 고통스럽지 않게 죽음을 맞을 수 있도록 디자인된 거야. 온라인 미디어 레드바이블에서 안락사 롤러코스터를 체험하는 시뮬레이션 영상도 공개했다고 해. 삐끕씨도 언젠간 한번